저희는 피터팬의 좋은방 구하기라는 부동산 직거래 플랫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중개업체 분들과 다르게 개인 고객들은 사실 그 방에 대한 문의를 전화로 하는 것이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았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센드버드 도입하고 채팅으로 여러 문의를 연결해서 많은 고객들이 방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만들었고, 지금 월에 10만 건 이상 채팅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그래도 지금 6년 정도 이상 센드버드 사용하고 있는데요. 단 한 번도 기술적 결함이 없었고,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. 두 번째 이유는 그 센드버드에 사용하는 여러 기업들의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 사업에 대한 좋은 인사이트도 같이 공유해 주시는 부분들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 두 가지 때문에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최근에 센드버드가 또 AI 생성형 챗봇을 출시하였는데요. 저희 부동산 직거래 플랫폼에 보면 그 고객들이 결국엔 필터링을 통해서 방을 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점점 더 그 AI 트렌드에 맞춰서 텍스트 기반으로 고객들이 물건을 찾았을 때 이 센드버드와 협업으로 더 좋은 매물들을 그 생성형 AI 챗봇과 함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